우리는 사실 의식적으로는 돈을 강하게 원하지만 그보다 더 강력한 무의식의 힘이 돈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또한 실제로 돈이 많거나 객관적으로 많은 부를 이룬 사람조차도 실제로는 풍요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질적으로는 부유해 보이지만 돈이 자신을 떠날지도 모른다는 불안이나 돈을 뺏길지 몰라서 사람을 믿지 못하고 겉으로만 친한 척하는 표면적인 관계 속에서 심한 외로움을 느끼거나 자신의 돈이 없어지면 가족이나 사람들에게 버림받을지도 모른다는 공포로 실제로는 피폐하고 가난한 마음의 상태로 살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유튜브를 봐도 어떻게 돈을 많이 잘 벌 수 있는 그런 물질적 방법론이 넘쳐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는 못합니다. 오늘은 돈이 나를 떠나는 진짜 이유, 의식과 무의식, 에너지 법칙으로 본 풍요의 비밀에 대해서 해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